보디빌딩 7가지 규정 포즈. Front double biceps. 양팔을 공중으로 들어올리고 이두근을 강조합니다. Front lat spread. 가슴을 펴고 양팔을 옆으로 밀어내어 등 근육의 너비를 강조합니다. Side chest. 한쪽 팔을 가슴 뒤로 가져가 가슴 근육을 강조하는 포즈입니다. Back double biceps. 등을 심사위원에게 보이며 양팔을 공중으로 들어 이두근과 등 근육을 강조합니다. Back lat spread. 등을 심사위원에게 보이고 양팔을 앞으로 밀어내어 등의 너비를 강조하는 포즈입니다. Side triceps. 한쪽 다리를 약간 앞으로 내밀고 한쪽 팔을 뒤로 젖혀서 triceps를 보여줍니다. Abdominal and thigh. 복근과 한쪽 다리의 근육을 강조하는 포즈로 복부를 조이고 다리를 앞으로 내밉니다.